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자, 오늘은 밴드를 가지고 등을 만들 수 있는 로우 동작을 할 건데요. 어, 밴드는 색깔에 따라 강도가 좀 달라요. 그래서 연한 색깔일수록 강도가 약하고 진한 색깔일수록 강해요. 그래서 블랙이 아마 가장 강할 거고요. 레드는 좀 약한데, 어, 밴드를 가지고 하는 등 운동 중에 로우라는 동작인데, 로우는 말 그대로 등을 견갑골을 완전히 쥐어짜서 좁혀주고 펴주는, 이때 움직이는 근육근은 손의 위치에 따라서 좀 달라요. Overgrip, parallel grip, under grip. 오케이, 그러면 이 세 가지 동작을 같이 병행해주면 경추 위에 흉추부터 요추까지 이어진 이 넓은 등을 다 운동할 수 있는 겁니다. 오케이, 먼저 발에다가 밴드를 고정시킨 다음에 bent over 자세. Bent over 자세라는 거는 약간 엉덩이랑 어깨 높이를 일직선 자세를 말하는 거고, 밴드를 잡을 때 내가 강도가 세게 하고 싶으면 짧게 잡으시면 돼요. 오케이? 그리고 만일에 더 강도 있게 하면은 줄을 더 짧게 잡으면 되겠죠. 이때 당기면서 호흡은 뱉어야 돼요. 후! 내리면서 천천히 마셔요. 당기는 동작보다 왜 내리는 동작을 집중하냐면 중력 있는 지구로 돌아갈 때 좀 더 신장성 수축을. 자, 오케이. 그러면 제가 먼저 overgrip으로 당겨볼게요. 자, overgrip. 자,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잡으면 parallel grip이 되겠죠? 마주보고 잡았으니까. 그리고 손바닥이 보이도록 언더 그립. 어. 이 세 가지 동작으로 해야지만 이렇게 등 전체를 발달시킬 수 있는 거예요. 하지만 중요한 건 여러분이 운동하실 때 개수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, 내가 최선을 다해서 마지막 하나를 힘들게 할 수 있는, 그리고 그냥 팔로 당긴다는 느낌보다는 등으로 당긴다는 느낌을 인지하면서 하시는 게 중요해요. 아셨죠? 건강인점을 거 잊지 마시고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승리하시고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이었습니다.